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독일 선교사 시절 선교대 참석자 서울에 오게 되었습니다. 당시 서울을 비롯한 전국은 지독한 봄 가뭄으로 저수지가 바닥을 드러내고 모내기도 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도착하던 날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었습니다. 원래 독일 날씨가 비가 많이 내리는 날씨라 저는 아무 감흥도 없었죠. 그런데 며칠 후 말씀을 전하기 위해 초청해 주신 교회에 가게 되었습니다. 예배 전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도착한 날 비가 내려서 독일 같았다고 하니 사실은 봄 가뭄이 지독했는데 그날 비가 와서 사람들이 다 한시름을 놓았다는 겁니다. 그제야 제가 도착한 날 내린 비가 참으로 반가운 봄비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런데 그 교회 목사님이 저를 소개하시는데 이렇게 소개하셨습니다. 이 선교사님이 사역하시는 독일은 비가 많이 온다고 하는데 마침 선교사님이 지독한 봄 가뭄으로 어려움을 겪는 우리나라에 비를 몰고 오셨습니다. 우리 비를 몰고 오신 목사님을 환영합시다 하시는데 성도님들이 환영의 의미로 박수를 힘차게 쳐주셨습니다. 제가 나가면서도 어찌나 명구스럽고 어색한지요. 물론 저를 소개하신 목사님은 저를 사랑하셔서 농담으로 하신 말씀이었지만 그래도 지목을 당한 저는 많이 당황했습니다. 정색을 하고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단비를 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다 말씀드리자 성도님들이 더욱더 힘차게 단비를 내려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쳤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까맣게 잊고 있었던 에피소드였습니다. 제 기억 깊은 곳에 숨어있는 이야기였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데 첫 절에서 봄비를 보는 순간 깊이 묻혀있던 봄비의 기억이 소환되었습니다. 그 교회 목사님과 성도님뿐 아니라 당시 만났던 많은 분이 봄 가뭄이 너무 심하던 차에 내린 비가 너무나 반가웠다고 여러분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 세상은 급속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현대 문명의 발전을 따라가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제가 살아간 이 한 세대만 생각해 보아도 엄청난 변화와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단적인 예로 전화 하나만 보아도 이렇게 변할 줄을 누가 알았나요? 집에 전화가 있는 것이 가문의 영광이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어느 지방에 전화라도 하려면 우체국에 가서 전화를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누구나 전화가 있습니다. 통화만 하나요? 영상통화도 합니다. 심지어 고성능 카메라 기능에 몸이 지니고 다니는 컴퓨터 기능까지 합니다. 거기에 인터넷을 통해 세상 많은 정보를 한 손에 들고 다닌다니 참 대단한 현대 문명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할 수 없는 것들이 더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하늘에서 내리는 단비입니다. 아무리 현대 문명이 발전했다 한들 하나님이 일 년만 비를 내리지 않으면, 아니 일 년만 계속 비를 내리면 인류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태양이 지구와 조금만 가까워지거나 멀어져도 지구상의 모든 생명은 얼어 죽거나 타 죽습니다. 아무리 과학 문명이 발전한다고 해도 사람은 하나님 앞에 절대 교만하거나 자신을 자랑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열방의 심판 중에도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봄비를 내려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봄비가 올 때에 야훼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야훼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어느덧 우리도 봄비를 기다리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봄비가 온 세상에 촉촉히 내려야 겨우내 땅속에 숨어있던 생명의 씨앗들이 싹을 내게 것입니다. 겨울 폭풍으로 메말랐던 나뭇가지에 봄의 움이 틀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당신의 삶에 은혜의 봄비를 내려주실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느덧 불쑥 봄이 왔습니다. 만물이 수성하는 봄에 생명의 싹이 트기 위해서는 은혜의 단비가 필요한데, 하나님, 이 봄을 맞아 우리의 영혼 속에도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심으로 다시 한번 믿음이 회복되고 생명의 싹이 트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